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지난달 30일이었죠. 세간의 관심을 받았던 박영수 전 특별검사의 구속영장이 기각됐다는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박 전 특검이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200억 원 상당의 대가를 약속받고 대한변호사협회 회장 선거 자금 명목으로 3억 원을 챙긴 혐의 등으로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법원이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의아했던 건 법원의 기각 사유였습니다. 서울중앙지법 유창훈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금품의 실제 수수 여부, 금품 제공 약속의 성립 여부 등과 관련해 사실적, 법률적 측면에서 다툼의 여지가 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이를 놓고 법조 언론과 법조계에서는 크게 두 가지 해석이 잇따랐는데, 우선 첫째, 수사가 부실해서 믿을 수 없다는 의미다라는 것 한 가지와 검찰의 반발처럼 검찰이 혐의를 입증했는데도 영장을 기각한 것으로 명백한 법원의 수사 방해다, 이런 해석들이 나왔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판단하고 생각하시는지요? 검찰의 수사가 부실했다, 이렇게 보시는지요? 아니면 법원이 검찰의 수사를 방해했다고 보시는지요? 이미 알려진 대로 박영수는 대장동 개발 사업의 시행사인 화천대유의 법률 고문이었고, 박영수에 따른 이 회사에 취직해 대장동 아파트를 특혜 분양받았습니다. 또한 박영수에 따른 수억 원에 달하는 아파트 시세 차익 외에도 대여금 명목에 11억 원을 같은 회사로부터 받았습니다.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 수상한 특혜와 돈 거래가 박영수와 무관치 않았을 텐데 법원의 판단대로라면 검찰이 이를 제대로 규명하지 못한 것입니다. 또 박영수는 우리은행 이사회 의장으로 재직하면서 화천대유를 위한 여신의향서 발급에 영향력을 행사한 혐의도 받고 있지만 이 혐의 또한 법원을 설득시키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당시 법원이 박영수의 구속영장을 기각했을 때 법조계와 언론에서는 수사와 증거를 보강해 조만간 박영수에 대한 구속영장을 다시 청구하거나 불구속 기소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었는데요. 이런 가운데 오늘 박영수의 딸과 아내 등을 압수수색하고 있다는 속보가 알려졌습니다. 자, 오늘 박영수의 딸과 아내의 주거지 등의 검사와 수사관을 보내 압수수색을 진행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 이것 말고도 굉장히 유의미한 수사 진척에 대한 소식도 있었습니다. 검찰은 박 전 특검이 우리은행 이사회 의장 자격으로 대장동 컨소시엄 구성에 도움을 준 대가로 약 200억 원을 약속받았고 선거자금 3억 원도 컨소시엄 지원 대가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중 선거자금 3억 원에 대한 전달 경위를 특정했다는 것입니다. 김만배 씨 등 대장동 업자들이 대한변협 회장 선거를 앞둔 2014년 10월에서 12월 세 차례에 걸쳐 총 3억 원의 현금 다발을 쇼핑백에 담아 양재식 전 특검보를 통해 박 전 특검 측에 건넨 것으로 파악했다는 것인데요.
검찰은 돈이 전달된 장소를 서울 서초동 박 전 특검의 변호사 사무실과 선거 캠프로 사용된 서초동 제2빌딩 5층 사무실로 특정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를 입증할 증거는 뭐냐? 검찰은 박 전 특검이 2015년 1월 대한변협 회장 선거에 낙선한 직후 대장동 업자 남욱 씨와 나눈 대화 내용도 파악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남 씨는 박 전 특검에게 끝까지 도와드리지 못해 죄송하다. 약속드렸던 대장동 집과 상가 부분은 김만배 형에게도 다 얘기해 뒀으니 잘 진행해 주실 것이다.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대장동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잘 도와주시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위로했다는 것입니다. 제2의 박영수는 괜찮다라고 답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것 말고도 증거가 또 있습니다. 검찰은 박 전 특검이 변호사협회 선거자금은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취지로 쓴 메모 또한 압수수색을 통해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종합하자면 변협회장 선거를 앞두고 김만배 등 대장동 업자들이 세 차례에 걸쳐 총 3억 원의 현금 다발을 쇼핑백에 담아서 양재식 전 특검보를 통해 박 전 특검 측에 건넸다. 이것을 입증할 수 있는 박영수와 남욱 간 나눈 대화 내용, 또 박영수의 메모도 확보했다, 이것인데요. 자, 이것을 보강 수사하기 위해 오늘 검찰이 박 전 특검이 운영한 법무법인 소속의 이모 변호사 주거지 또한 압수수색 대상에 포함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까지 드러난 정황들을 보면 박영수는 대장동 사건의 어떤 겉가지가 아니라 대장동 사건의 몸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박영수가 대장동 사업에 처음부터 깊숙이 개입했을 가능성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2011년 박영수는 부산저축은행 대출을 불법 알선한 혐의로 수사를 받던 조우영 씨를 변호했는데 조 씨는 나중에 천화동인 6호의 실소유주가 됐습니다. 또 2015년 남욱 변호사가 대장동 개발 로비와 관련해 수원지검에서 수사를 받았을 때도 역시 박 전 특검이 변호를 맡았습니다. 또한 박 전 특검의 측근인 양재식 변호사는 2014년 말부터 민간업자들과 한 몸처럼 움직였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박영수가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단순한 청탁을 받고 금품을 약속받았거나 받은 것뿐만 아니라 대장동 일당이 밑그림을 그릴 때부터 함께 깊숙이 개입했을 가능성을 좀 따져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박영수를 수사하는 검찰의 관점에서 보면 그야말로 검찰은 이번 사건에 명운을 걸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박영수 전 특검이 권순일 전 대법관, 곽상도 전 의원과 김수남 전 검찰총장 등과 함께 이른바 50억 클럽으로 지목됐던 것은 지난 2021년, 2021년 10월이었습니다.
민간업자들을 비호하고 정관계와 재계에 힘을 써준 것 아니냐라는 이른바 법조 카르텔 의혹이 터진 것이지요. 그런데 박 전 특검에 대한 수사는 2021년 11월 그리고 그 다음 해인 2022년 1월 소환한 이후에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였다가 지난달 들어서야 비로소 3차 소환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국민들이 검찰한테 따져 물어야 되는 것이죠. 1년 5개월 동안 도대체 뭘 한 거냐? 증거 다 인멸하고 말 맞추고 법망을 다 빠져나가게 검찰이 길을 터준 것이냐? 박영수가 검찰 출신이라 제 식구 감싸기를 한 것이 아니냐? 이런 것들에 대한 국민적 비판을 검찰이 잘 알아야 한다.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진영 논리를 떠나 상식 있는 국민들이라면 박영수에게도 따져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검찰 출신 가운데 박영수 특검만큼 언론의 이름이 오랫동안 자주 오르내린 인물은 많지 않죠. 검사 재직 당시 박영수는 서울중앙지검 강력부장, 대검 중수부장 등을 지내면서 대형 사건을 진두지휘했고요. 2016년 11월에는 소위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특검으로 임명돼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 등 박근혜 정부의 실세들을 줄줄이 구속했고, 이는 박근혜 정권의 몰락과 문재인 정권의 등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즉 촛불의 주역이었던 셈인데, 그렇다면 누가 누구를 수사하고 심판을 했느냐? 박영수 네가 과연 수사할 자격이 있었느냐? 이 점을 국민들께서 물으시고 박영수에게 돌을 던지셔야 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